안녕하세요. 청주 테크노 신세계 공인중개사 사무소 이준희 중개사입니다. 오늘 영상은 7월 1일에 촬영한 삼총사 아파트 드론 영상입니다. 한달 만에 올리는 아파트 공사 현장 영상입니다. 2025년 10월 입주 예정인 힐테스아인 영상부터 효성 해링컨 플레이스 및신지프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면 도로가 많이 변해 있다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기존 4차선 도로에서 6차선 도로까지 횡단보도 설치 및 아스콘 포장까지 깔끔한 미니 신도시 모습을 갖추어 가고 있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you are different, but it's no secret. Every time I see you, I want to say, I don't want to love you, don't want to fight, I don't want to talk. See you.